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전에는 문서 디지털화에 스캐너를 많이 이용했지만 지금은 스마트폰에 스캔 앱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전세계 일억 명이 사용하는 스마트폰 스캔 앱의 대명사 어도비 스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어도비 스캔이라고 칩니다. 자, 그러면 어도비에서 제작한 어도비 스캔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됐죠? 열기 하겠습니다. 자, 이 어도비 스캔은 일단 로그인을 하셔야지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도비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이 어도비 계정을 이용을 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도비 계정이 없으신 분은 구글이나 페이스북 또는 애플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해 볼게요. 자, 그러면 바로 실행되면서 간단한 설명이 나오게 됩니다. 어도비 앱을 개선하고 사용자 경험 개인 맞춤을 위해서 이 앱에서의 활동 및 충돌 데이터를 어도비와 공유하는데 동의할 것인지 물어보죠. 자, 계속합니다. 자, 그러면 어도비 스캔에 온 걸 환영한다고 하죠. 자, 카메라 액세스와 앱 알림 받을 권한은 제공을 해야 됩니다. 사진 촬영, 동영상 녹화 허용하죠. 자, 이제 스캔할 준비가 됐다고 나옵니다. 자, 이제 스캔을 하면 되는데요. 자, 하단에 보시면 화이트보드, 책, 문서, 아이디카드, 명함이라고 있죠. 자, 일단 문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래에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자, 이것은 자동 촬영이에요. 자, 문서 위치를 잡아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배치를 잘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잡아주고요. 어, 이렇게 포인트들이 나오게 되죠. 자, 저는 지금 셔터 버튼을 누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찍어주죠. 자, 이 자동 촬영이 싫으실 경우에는 자, 하단에 있는 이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자동 캡처 끄기라고 나오죠. 자, 여러분 이 스마트폰으로 어, 이 문서 위치를 정확하게 잡지 않았는데도 알아서 자동 캡처가 돼버리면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때는 여기 있는 자동 캡처 끄기 버튼을 이용을 해서 자동 캡처를 꺼줍니다. 자, 그러면 그때부터는 여기 있는 셔터를 눌러야 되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이 문서를 정확한 위치에 잡아줬어요. 자, 그 다음 셔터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찍혔죠. 예, 그러면 이 상태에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이 편리한 대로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빨리빨리 많이 찍으셔야 될 때는 여기 있는 자동 캡처를 이용을 하시고요. 어, 좀 더 깨끗하고 깔끔하게 찍으시려고 하신다면 되도록이면 어, 내가 직접 셔터를 눌러서 찍는 걸로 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버튼은 어, 플래시 버튼이 되겠습니다. 자, 어두울 때는 이 플래시를 이용해서 찍으시면 되는데, 자, 그런데 이 플래시를 이용하면 아무래도 이 빛 반사가 있겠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어, 전체적으로 밝은 곳에서 그냥 찍어주시는 게 제일 좋은 화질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어, 문서를 찍어서 편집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잘 시키시고요. 자, 그 다음 셔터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우측 하단에 일이라고 해서 지금 금방 스캔한 문서가 나오게 되죠. 자, 이 문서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찍힌 게 보이게 돼요. 자, 이것을 이제 수정을 해주게 됩니다. 자, 지금 금방 찍은 문서가 좀 삐뚤어졌네요. 자, 이런 건 조정을 해줘야 되겠죠. 자, 하단에 보시면 자르기라고 있습니다. 자르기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원래 있던 문서가 전체적으로 보이고, 어, 지금 우리가 보던 것은 얘가 임의로 조절을 해서 잘린 것만 보이게 되겠죠. 자, 이걸 조절을 해서요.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위치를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됐죠? 자, 여기서 어, 자동 감지를 해줄 수도 있고요. 회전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 자동 감지가 잘 적용이 될 때도 있지만 제대로 적용이 안 될 때도 있어요. 자, 그래서 자동 감지는 적용을 한번 해보시고 어, 제대로 적용이 안 될 때는 직접 자꾸 움직이셔야 되겠어요. 자, 다 끝나셨으면 체크 표시 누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왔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크기라든지 필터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크기 조정을 누르시면 에이포나 에이쓰리, 에이파이브, 뭐 레터지, legal 이렇게 다 맞춰줄 수가 있죠. 자, 여러분이 원하시는 사이즈에 이렇게 맞춰주시면 알아서 확대 축소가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회전도 있죠. 예, 그 다음에 이 페이지에 또 이어서 붙일 수도 있어요. 여기 있는 페이지 추가를 누르시면 그 다음 스캔을 받아서 페이지를 또 이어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경우에 피디에프로 저장을 하게 되면 페이지가 있는 피디에프 문서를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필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원래 색상, 자동 색상, 밝은 텍스트, 회색 명암, 화이트보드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자동 색상 누르시면 자, 밝아졌죠. 자, 원래 우리가 스캔을 받은 것은 자, 이렇게 어, 주변이 좀 어둡게 나왔어요. 그죠? 자, 그럴 때는 자동 색상이라든지 또는 화이트보드를 이용을 해서 어, 배경을 완전히 하얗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스캔 받은 거 중간 부분이 지금 제대로 안 나왔죠. 자, 이게 왜 그렇죠? 좀 전에 스캔을 할 때 어, 후레쉬를 이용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반사가 돼서 그렇습니다. 자, 이런 건 어때요? 이런 거는 깔끔하죠. 자, 그래서 되도록이면 어, 후레쉬는 쓰지 않고 주변이 밝은 상태에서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깨끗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팩스 같은 걸 보내거나 할 때는 어, 구태여 이렇게 컬러가 들어갈 필요가 없죠. 자, 그럴 때는 이렇게 흑백으로 주셔도 되겠어요. 자, 그 다음은 정리가 있습니다. 자, 주변 색상으로 채우기죠.
자, 스캔을 받았는데 좀 지저분하게 스캔이 돼서 여기 지저분한 것들이 있다거나 또는 문서에 뭐가 묻었다거나 또는 어, 문서에 있는 텍스트 중에 지워야 할 부분이 있다거나 그럴 경우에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주변 색상으로 채우기를 하면 예를 들어 이 증서 번호를 지울 경우 그 주위에 있는 컬러로 이 부분을 메꿔주게 돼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깔끔하게 지워지죠. 자, 이 색이 여기 있는 주위색으로 들어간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선택한 색상으로 채우기는 내가 원하는 색상을 지정해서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빨간색으로 지워지겠죠? 자, 이렇게 지우면 자, 간단하죠? 그 다음에 크기는 지울 브러쉬 사이즈가 되겠어요. 예, 이거는 굵죠? 자, 잘못 지웠어요. 취소해야 되겠어요. 상단에 보시면 금방한 명령 취소가 있습니다. 취소되죠? 자, 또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브러쉬 사이즈를 작게 해주면 작게 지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정교하게 지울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이 선택한 색상으로 채우기는 거의 쓸 일이 없고 주로 주변 색상 채우기를 많이 쓰게 되겠죠. 아까 같이 어, 필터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화이트보드나 깔끔하게 이 배경색을 만든 다음 주변 색상으로 채우기로 지워주면 거의 뭐 완벽하게 문서에 있는 것들을 지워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마크업이라고 있죠. 자, 이 마크업은 이 위에 내가 직접 뭔가를 그리거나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사인을 해야 되겠어요. 어, 이 사인은 손으로 그냥 직접 쓰시면 돼요. 자, 일단 컬러부터 바꿔줄게요. 자, 컬러는 까만색 좋습니다. 자, 여기는 색상의 종류고요. 자, 이거는 투명한 정도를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펜으로 사인을 할 때는 투명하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제일 진하게 만들고요. 자, 그 다음 까만색을 주도록 할게요. 자, 어떤 색을 선택하든 좌측 하단은 까만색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까만색으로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 굵게 써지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너비 값을 이용을 해서 한번 그려보세요. 그렇죠? 예, 그 다음 취소하시고요. 조금 더 줄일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려봅니다. 자, 됐습니다. 이 정도로 해서 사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예, 이렇게 사인을 했죠? 이렇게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문서에 내가 직접 뭔가 쓴다든지 할 때도 전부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것은 여러분이 편리한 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체크합니다.
자, 들어갔죠. 자, 그 다음 삭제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문서를 아예 삭제하는 거죠. 자, 그 다음 피디에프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피디에프 저장합니다. 자, 그러면 이 문서가 이제 피디에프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자, 지금 저장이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어도비 스캔을 이용을 하게 되면 이 기가의 무료, 어, 이 클라우드 공간을 어도비에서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이 어도비 스캔에서 내가 스캔 받고 수정한 것들을 일단 클라우드로 올려줍니다. 내 스마트폰에 저장되는 게 아니에요. 자, 이 원본은 스마트폰에 있더라도 내가 지금 수정한 것은 무조건 어도비 클라우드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 그래서 지금 이 문서는 어도비 클라우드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내 스마트폰에 내려받아야 되겠어요. 자, 그럴 때는 여기 있는 제이피지로 저장을 해도 되고요. 또는 여기 점 세 개 버튼을 누르시고요. 장치에 복사하셔도 됩니다. 자, 장치에 복사해 볼게요. 자, 미디어 액세스 허용해야겠죠. 자, 그러면 어디에 저장할지 물어보죠. 자, 그리고 어도비 스캔 날짜 나오고 피디에프라고 써있죠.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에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은 다운로드 파일에 보통 저장하게 되죠. 자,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저장됐다고 나오네요. 자, 그러면 자, 갤러리로 들어갑니다. 자, 갤러리에 있어요, 없어요? 갤러리에는 없죠. 자, 피디에프 파일은 갤러리에서 볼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제이피지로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우리가 여기 자세히 눌러서 장치의 복사로 피디에프 파일로 내려받았어요. 그죠? 자, 이번엔 제이피지로 저장해 볼게요. 자, 그러면 어때요? 사진에 저장됐다고 나오죠? 자, 다시 갤러리 들어가 봅니다. 자, 어때요? 저장돼 있죠? 자, 그런데 이것은 피디에프입니까? 제이피지입니까? 이것은 제이피지죠. 피디에프가 아니죠. 자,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가 어디 있어요? 자, 삼성 폴더 있으시면 삼성 폴더 들어가시고요. 아니면, 어, 내 파일이라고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 자, 내 파일 들어갑니다. 자, 이 내 파일에서 문서 누르시게 되면, 어, 여러분이 지금 저장한 문서가 바로 보이게 됩니다. 자, 문서는 항상 여기서 찾아주도록 하세요. 어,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카톡이나 이런 데 보내실 때도 일단 여기 문서에 들어오셔서 이 문서를 여신 다음에 삼성 노트라든지 또는 피디에프 뷰어 어떤 거든 상관없죠. 자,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열어준 다음에 여기서 공유를 해주셔도 되고요. 자, 아니면 카톡 같은 데서 보내셔야 할 경우에는, 어, 카톡 문자창 터치하시고요. 여기 플러스 버튼 누르시게 되면 파일이라고 있죠. 자, 파일 누르신 다음 자, 문서로 들어가는 거죠. 예, 여기에 가시면 전부 다 나오죠. 이미지, 오디오, 동영상, 문서. 그렇죠? 자, 문서 누르시면 문서가 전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 날짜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시면 바로 피디에프 문서를 전송을 할 수 있겠죠. 자, 문서를 전송하는 방법은 사진과는 약간 다르죠. 예, 문서는 일단 위치를 찾아서 그 문서로 전송하는 방법을 이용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책을 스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을 책 등과 일직선으로 맞춘다고 하죠. 자, 스캔을 하면 사진이 두 페이지로 분할된다고 합니다. 자, 확인합니다. 자, 지금 여기 점선 보이시죠? 자, 이 점선에 맞춰서 자, 스마트폰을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점선이 이 책등하고 이렇게 맞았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는 셔터 버튼 누르기가 좀 불편하시면, 어, 이때는 자동 캡처를 이용을 하시면 좀 편리하겠죠. 자, 자동 캡처 눌러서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캡처를 껐어요. 자, 여기에 보시면 스캔이 돼 있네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 장을 찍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넘겨보시면 페이지가 이렇게 찍혀 있죠. 똑같은 사진을 여러 번 찍어도 마찬가지고요. 페이지를 한 장씩 넘기면서 찍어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책 스캔을 받으실 때는 스마트폰을 상단에 고정을 해 놓으시고요. 뭐 스탠드 같은 거 있죠. 그런 걸로 고정을 해 놓으시고, 자, 여기 있는 자동 캡처를 눌러 놓으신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한 장씩 넘기면서 자, 위치만 잡아주면 알아서 자동으로 찍히게 되겠죠. 손은 이렇게 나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나중에 전부 지워줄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또 한 장 찍어주시고, 그쵸? 이렇게 해주시면 책 찍을 때는 굉장히 편리하게 찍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강의 화면은 세로가 길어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스마트폰을 가로로 눕혀놓고 찍지 못해서 여기 있는 책을 돌려놓고 찍었는데요. 여러분 하실 때는 스마트폰을 돌려서 찍으시면, 어, 더 선명하게 나오게 되겠죠. 자, 지금 하나 찍혔죠? 자, 아무래도 에이아이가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에 완벽하게 들게 안 나올 수도 있죠. 자, 그러실 때는 어, 여기 자르기 가셔서 또 위치를 제대로 잡아 주셔야 되겠죠. 어, 제대로 잡힐 때는 모르겠는데 제대로 잡히지 않았다 하실 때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위치를 직접 잡아주시면 좀 더, 어, 깨끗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체크하게 되면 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 어, 책을 스캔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명함을 스캔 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함은, 어, 여기 있는 메뉴 중에서 명함으로 바꿔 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명함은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어, 좀 뿌옇게 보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럴 때는, 어, 이 명함에 있는 글씨 부분을 한번 터치를 해주시면, 어, 깔끔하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최대한 좀 가까이 가서 깨끗한 상태에서 찍어 주셔야 되겠죠. 자, 셔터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됐네요. 자, 여기 들어가 볼게요. 자, 어때요? 명함은 뭐 거의 완벽하게 나오죠? 자, 이 어도비 스캔은 기본적으로 피디에프로 저장이 되게 되고요. 어, 상황에 따라서 제이피지로도 저장이 가능합니다. 자, 기본적인 건 피디에프로 저장이 돼요. 이 명함일 경우도 어도비 스캔에서 잡은 모양이 마음에 안 드셔서, 어, 왜곡을 좀 더 시키셔야겠다 하실 경우에는, 어, 똑같아요. 자르기 들어가신 다음에 지금 약간 삐뚤어서 자, 이 부분이 더 좁고 여기가 좀 넓어 보이죠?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체크합니다.
자, 그러면 어, 삐뚤 게 좀 없어졌죠? 예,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디에프로 저장이 기본 저장 방법이고요. 자, 그 다음에 내 연락처에 이 명함을 포함을 시킬 경우에는 뭐 제이피지로 저장을 다시 하셔도 되겠죠. 예, 이건 편리한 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는 내 명함을 누군가에게 좀 바로 전달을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공유 버튼 누르셔서 사본 공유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더보기 누르시면 카톡이라든지 네이버나 뭐 모바일 팩스 이런 걸로도 다 보낼 수가 있겠죠. 이 공유는 여러분이 편리한 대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 외에는 연락처에 저장을 하는 방법이 있겠죠. 자, 여기는 홈 버튼 누르시고요. 자, 전화 앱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연락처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어, 지금 명함을 찍은 사람 있죠? 자, 그 사람 누른 다음에 여기는 정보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하단에서 편집 버튼 누릅니다. 자, 제일 상단에 있는 아이콘 모양 있죠? 자, 이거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에 갤러리라고 나오죠? 자, 이 갤러리 들어가셔서 지금 우리가 금방 찍은 명함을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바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사이즈는 조금 더 키워서 이렇게 사이즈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완료해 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죠. 자, 간단하게 이 명함 포함해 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 주시게 되면, 자, 앞으로는 어, 이런 식으로 명함으로 보이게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첨부를 해줄 경우에는 제이피지로 저장을 해 주셔야겠죠. 자, 피디에프는 연락처에 명함으로 첨부가 안 돼요. 제이피지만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디 카드라든지 또는 화이트보드도 어, 스캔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디 카드는 스캔을 해 두셨다가, 자, 아이디 카드 같은 것들은 스캔을 해 두셨다가 나중에 출입증으로 이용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회의 같은 거 하실 때 이용하시는 어, 화이트보드에 마커로 쓰신 내용들도 이런 식으로 스캔을 해주시면 깔끔하게 저장을 해둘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회의 자료 같은 거 저장을 하실 때 이용을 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어도비 스캔은 뭐 전 세계적으로 일억 명이 사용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어도비 쓰는 사람은 거의 이 어도비 스캔을 쓰게 됩니다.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